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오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시다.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밀을 거두어 드릴 무렵 삼손은 새끼 염소를 가지고 자기 아내를 찾아갔습니다. 삼손은 내 아내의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삼손의 장인은 삼손을 들어, 못 들어가게 했습니다. 삼손의 장인은 말했습니다. 나는 자네가 내 딸을 미워하는 줄 알겠네. 그래서 나는 내 딸을 결혼식에 참석했던 자네 친구에게 주었네. 그 동생은 더 예쁘니 그 애를 데려가게. 그러나 삼손이 장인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치더라도 나에게는 책임이 없습니다. 삼손은 밖으로 나가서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 두 마리씩 서로 꼬리를 붙들어 매고는 그 사이에 홰를 하나씩 달아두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고 나서 홰에 불이 붙은 다음 여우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밭에 풀어놓았습니다. 이렇게 하여 삼손은 블레셋 사람의 베지 않는 곡식과 베어놓은 곡식단을 불태워버렸고 포도밭과 올리브 나무들도 불태워버렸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누가 이런 짓을 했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딤나 사람의 사위인 삼손이 이런 짓을 했다. 이는 그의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그의 친구에게 주었기 때문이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아내와 그 아버지를 불태워 죽였습니다. 그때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런 일을 했으니 나도 너희를 그냥 두지 않겠다. 내가 반드시 복수하겠다. 라고 마-, 어, 복수하고 말겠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하여 많은 사람을 죽이고 에담 바다, 바위 동굴에 머물렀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유다 땅에 진을 쳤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레히라는 곳에 멈췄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왜 이곳 와서 우리를, 이곳에 와서 우리와 싸우려 하느냐? 블레셋 사람들이 대답했습니다. 삼손을 붙잡아 가려고 하다 왔다. 삼손이 우리 백성에게 한 대로 우리도 삼손에게 해주겠다. 그러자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에 있는 동굴로 가서 삼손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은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모르오? 어찌하여 우리에게 화를 미치게 하였소? 삼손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블레셋 사람들이 나에게 한 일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갚아준 것뿐이오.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삼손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묶어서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주겠소. 삼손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들은 나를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시오. 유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약속하오. 우리는 단지 당신을 묶어 블레셋 사람에게 넘겨주기만 하겠소. 당신을 죽이지는 않겠소.
유다 사람들은 삼손을 새 밧줄 두 개로 묶은 후 바위 동굴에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 홀로 싸우는 삼손입니다. 삼손은 아내를 찾아가 보고자 하니 장인이 못 들어오게 하였고 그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내가 그녀를 심히 미워하는 줄 알고 그녀를 내 친구에게 주었노라. 삼손은 여우 삼백 마리의 꼬리에 횃불을 달아서 블레셋 사람들의 밭을 불질렀어요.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아내와 장인을 불사르자 그는 다시 블레셋 사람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에담 바위, 유다 땅에 있는 에담 바위에 머물렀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삼손을 결박하고 달라고 유다 사람들에게 요구를 합니다. 그들이 새 밧줄을 둘로 결박하고 바위 틈에서 그를 끌어내고 삼손이 복수심을 갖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습니다. 홀로 싸우는 삼손입니다. 누구도 함께 가지 않았습니다. 믿음 생활은 이웃과 함께이지만 때로는 홀로 버텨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때 평정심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